유채영이가 부탁한 거 어떻게 된 거야?
정리했습니다.
뭘 부탁하던가? 말해봐.
조태수가 강기태를 쫓고 있었던 모양입니다. 유채영 씨가 그걸 그만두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
뭐? 그 재밌구만. 유채영이하고 강기태 어떤 사이야?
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알아봐. 유채영이는 나한테 아주 중요한 사람이 됐어. 유채영이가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어. 내 말 무슨 뜻인지 알겠나?
네.
만약 강기태 그놈이 내 밑으로 들어왔다면 어땠을까? 그만 나가봐.
어서 오세요. 일이 잘 해결됐더군요. 감사의 뜻으로 대접하고 싶어서 보자고 했어요.
실장님께서 해결하신 거지 제가 대접받을 일이 아닙니다.
그래도 난 차수혁 씨한테 대접하고 싶어요. 수혁 씨, 강기태 씨 친구 맞죠? 그리고 이정혜 씨 좋아하죠? 윤마담한테 들었어요. 차수혁 씨는 정혜 씨를, 나는 기태 씨를. 우리가 서로 엇갈린 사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차수혁 씨가 괜히 친구처럼 느껴져요. 우리 친구해도 되는 거죠?
강기태 어디가 그렇게 좋습니까?
난 가수로서의 성공 외에 다른 기쁨 없을 줄 알았는데 기태 씨 알고 나서 또 다른 행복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. 지금은 자꾸 그 행복이 욕심이 나요.
차수혁 씨는 정혜 씨 어디가 좋은 거예요?
첫눈에 내 마음에 들어왔어요. 그뿐입니다.
난 짝사랑은 못하는 성격이에요. 무슨 일이 있어도 기태 씨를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은데 그게 안 되면 내가 나쁜 마음을 가지게 될까 봐 그게 두려워요.
And half the world has all the food, and half the world lies down and quiet.
<laughs> 미안해요. 많이 기다렸죠?
아니에요. 저 오디션은 잘 마쳤어요?
예, 오늘은 예심 마쳤고 예심 통과한 사람들 데리고 내일 본심할 거예요. 아, 난 이거 뭐 오디션이 처음이라서 그런지 만만치가 않네요. <laughs>
상처는 어때요? 병원 안 가봐도 되겠어요?
네, 괜찮아요.
애가 탄다는 게 뭔지 이번에야 확실히 알았어요. 차라리 내가 아프고 말지 기태 씨가 아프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힘들어요. 나 기태 씨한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해서 많이 속상했어요. 채영 씨가 기태 씨한테 도움 준 게 부럽기도 했고.
그건 정혜 씨가 남자 마음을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. 남자가 필요한 건 지켜주고 싶은 여자예요. 그 여자를 지켜주기 위해서 일도 하고 성공도 하고 그러는 거라고요. 이번 오디션 잘 치르고 신인들 발굴해서 성공하면 우리 빛나라가 대한민국 최고의 쇼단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럼 나는 정혜 씨가 주인공하는 영화도 제작해볼 생각이에요. 내가 왜 이런 꿈을 꾸겠어요? 다 정혜 씨가 옆에 있기 때문이에요. 정혜 씨의 존재만으로 나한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정혜 씨가 그걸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. 복잡할 거 없어요. 그냥 정혜 씨가 내 여자예요.